안녕하세요. 청주 신분평 웨이시티 제일풍경채 3949세대 저희 단지는요. 25평 또 30평, 34평 2억대부터 34평 국민평형 4억 중반대로 마지막 합리적인 분양가로 만나볼 수 있는 현장인데요. 이후에 주변 단지 분양 예정인 단지보다 1억 이상 저렴한 저희 아파트입니다. 현재 저희가 선착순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. 계약금 1,000만 원으로 내가 원하는 호실을 직접 계약을 할 수가 있고요. 주변에 청주에서 그동안의 미분양 소식은 없었는데요. 저희 단지 또한 선착순으로 저번 주부터 시작을 했는데요. 빠른 마감 예상되니까 우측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은요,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요. 방문하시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시고 방문 예약해 주시는 고객 여러분들께는 동남아 여행 상품권 증정 혜택이 있는데요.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 오시기 전에 방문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